안녕하세요, 이란입니다. 오늘은 홍보 영상을 한번 더 찍어볼 거예요. 네. 온온나이님을 유튜브 검색창에 검색한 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네, 저도 이란이도요. 밑에 구독 플레이어가 그려져 있어요. 알겠죠? 구독 안 해주면 나쁜 악마가 되고요. 구독해주면 천사가 됩니다. 알겠죠? 그러면 이 리코더 제가 실력은 부족하지만 조금만 불어볼게요. 그냥 어, 못 불겠어요. <laughs> 못 불겠어요.
아니, 네, 네.
못 불겠어요. 뭐 불어?
아, 못 입어?
어? 어이? 이거 뭐지?
잠깐만요.
또 못하는데? 에?
괜찮아요.
또 어디 갔지?
네, 온온나이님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이란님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.
또 사라졌어요. 네, 리코더 못 불어서 죄송합니다.
그럼 빠빠이.
빠빠이. 안녕.
안녕.